보통 이제 관계사절이라고 앞에서 배웠잖아. 어? 보통 관계사절은 우리 아까 뭐라 그랬어? What 빼면 앞에 명사인 선행사가 있으면 관계사절이 얘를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니까 얘네들은 여기 나오는 who, which, that 이런 관계사절을 일종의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어? 명사를 수식, 그렇지. 일종의 형용사절이라라고 얘기를 했잖아. 형용사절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아까 여기서 뭐라고 나왔냐면 얘는 형용사절이 아님이라고 나왔지. 그거 읽었잖아. 그치? 왜 그러냐면 봐봐. 자, 컴마를 찍고 이렇게 하는 것은 물론 앞에 있는 문장이라던가 명사를 설명하는 건 맞지만 얘네는 일종의 뭐야? 부가적인 거야. 얘는 굉장히 중요해. 얘는 없으면 안 돼. 해석 안 하면 안 돼. 반드시 해석을 하고 얘를 꾸며주는 말이야. 좀 더 중요한 수식어고야. 그런데 얘네는 일종의 컴마 찍고 나왔지. 아, 쓰려면 쓰고 말라면 말아? 이런 느낌이 있어. 그래서 얘는 일종의 전부 다 뭐야? 일종 얘네를 전체로 보면 부사야. 그래서 형용사 절이 아니라고 얘기한 거야. 이해됐니? 어. 근데 시험에 이런 건 안 나오니까 상관이 없지. 그냥 너희는 뭐만 알면 돼. 요게 who가 앞에 있는 명사나 여기 앞에 문장 전체를 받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게 있지. 얘네는 이렇게 꾸며줄 때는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 한 개만을 대신 설명하고 있잖아. 근데 컴마 찍고 who나 which 이런 게 나오면 자, 뭐야? 봐봐. 자, 명사가 나오거나 자, 명사절 이렇게 명사구 그 다음에 컴마 찍고 관계대명사 which나 그 다음에 뭐 그쵸? who나 이런 게 나오잖아요. whom이나 이런 게 나오면 자, 얘네들은 뭘 받을 수 있다? 앞에 있는 명사를 단독으로 설명할 수도 있지만 앞문장 전체를 설명할 수 있는 거 알지? 전체. 그 다음에 어떤 명사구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합쳐진 뭐 to부정사라든가 이런 식으로 그렇죠? 명사구를 설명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얘네랑 차이가 있잖아. 얘네는 앞에 있는 명사 하나, 단어 하나만 설명하는데 얘네들이 컴마 찍고 나오는 얘네들은 앞에 명사를 설명할 수도 있고 명사절이나 명사구를 설명할 수가 있는 거야. 얘가 좀 범위가 넓지. 근데 원래 하는 역할은 그냥 부사야. 부가적으로 설명하는 말이다 얘기야. 이해됐어요? 음. 그래서 자, 나는 오래된 친구, 내 나의 오래된 친구 중에 한 명을 만났어. 근데 앞에 있는 요거는 뭐야? 그 친구가 didn't recognize.
인식하지 못해서
나를 알지 못했어. at first.
처음에는
처음에는 몰랐어. 이런 얘기야. 그 얘는 이제 친구 얘기하는 명사 구죠. 한마디로 명사 구를 받는 거지. who가. 어, 이렇게 된 거지. 부가적인 설명을 하는 거지. 중심 문장은 이거지. 이게 중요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자, 최고의 방식 to learn. 뭐 하는?
배우는
그렇죠. 방법들 중에 하나는 뭐다?
다른 사람 가르치는
다른 가르치는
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뭐야? 앞문장 전체지. 어, 그러니까 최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최고의 방식이 enhance 뭐 한다? 향상시킨다. 우리 자신의 뭐야? 학습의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경험을.
그치? 그러니까 컴마 which 적었잖아. 그러니까 얘도 사실은 이것만 해도 되잖아. 어, 그러니까 배우는 최고의 방식은 남을 더 가르쳐 보는 거야. 이래도 되는데 이게 추가적인 설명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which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나오면 해석하기 어려우면 그리고 뭐 그는 그리고 그녀는 하면 되고 얘는 얘는 뭐야? 그리고 그것은 하면 되는 거야. 그냥 해석상 이렇게 나오면. 그치? 해석 그렇게 하면 돼. 응. 그러니까 얘는 이제 뒤에 보면 이제 힌트가 되는 게 어, enhance 다음에 뭐 붙였니? 동사지. S 붙였지? 그러면은 S 붙였다는 얘기는 others를 받는 게 아니란 얘기잖아. 앞문장 전체를 받을 때는 단수 취급하잖아, 동사를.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어, 그러니까 앞에 있는 얘가 얘를 받았다고 하면 여기 복수니까 enhanced S 붙이면 안 되지.
예.
그치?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십사 번은 성현이가 해봐. 자, millions apparently suffer from.
저요?
음, 성, 어. 성준이, 성준이. 자, 해봐. 성준아.
수백만 명이
어, 어디 수백만 명이.
고통받는
그렇죠. 명백히 고통을 받아. 뭐로부터?
어,
No mobile phonobia?
휴대폰 없는 걸 공포
그렇지. 휴대폰 없는 공포증, 그쵸. 그, 그런 공포를 겪는데, 자, 이러한 것은, 이 phobia라는 것은
음, 이름을 얻었다.
has, 그렇지. 어, 주어져 온 거지. 그 완료 수동이니까. 이름, 어떤 이름? 바로, 어, 뭐, nomophobia. 그치? 이런 이름이 주어왔다고요. 그쵸? 휴대폰 없는 공포증. 너희도 다 그거잖아. 휴대폰 없으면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내가 아침에 휴대폰 집에 두고 왔어. 어때? 그냥 나왔어.
싫고
불안하지. 그치? 휴대폰, 근데 예전에는 휴대폰 없이 살았잖아. 너희는 태어날 때부터 휴대폰 있었나? 너희, 너희 몇 년생이지?
공삼 년생이에요.
공삼이요.
어?
공삼 년생이니까.
이, 이공삼? 이공공삼?
저희 때 스마트폰 없어요.
예.
야, 밀레니엄 세대네, 밀레니엄. 그치?
네, 밀레니엄이에요?
이천 년, 이천 년 이후에 태어났잖아.
아싸.
그쵸? 이천 년 이후에 태어났으니까.
예.
그치? 어. 어, 그러면 너희들은 태어날 때부터 핸드폰이 있었을 것 같은데?
십 년 넘게
너희는?
핸드폰 저희 몇 세?
너, 그 뭐야.
사실
아니, 스마트폰 말고 이거 폴더폰이 있었잖아.
초 육 때,
태어날 때.
네.
그치?
네.
아, 폴더보다 슬라이드였을걸요?
어, 그, 그것도 썼지.
스마트폰이 우리 유치원 때 나왔나 처음?
아니지, 우리 초딩 때 나왔지.
스마트폰이 초딩 때 나왔니? 응, 응, 응.
등초 때 나왔어요.
유치원 때 나가지고
근데 아마 이제 지금 태어난 아이들은 이제 너희들보다 더 하겠지, 그치? 어, 더 하는데 그래도 이제 선생님도 그래. 뭐 어쩌다가 핸드폰 집에 두고 올 때 있잖아. 그럼 하루 종일 불안하지. <laughs> 그치?
알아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어, nophobia라는 그 용어가 생겨난 거야. 신생아라는 게. 음, 오케이. 자, 그래서 음, 이제 이런 거 보충 설명하는 부가적인 설명을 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자, 십오 번. 자, 해보자. 이거 시, 타임, 시간이야. 자, 근데 얘는 어디서까지 어디까지? 중간에 봐봐. 컴마, 컴마.
컴마 괄호치고
어, 요것도 일종의 뭐야? 부연 설명하는 거잖아. 보충 설명하는 거잖아. 그러면 사실은 요 부분은 해석이 어려우면 빼도 되지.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자, 타임 뭐는요?
시간은
시간이 is powerless.
힘이 없다.
powerless. 어, 힘이 없대. 뭐에 대해서?
진실에
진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이거는? 진실은 언젠가 밝혀진다는 얘기야. 어? 어. 자, 여기서 봐봐. 요 이제 추가적인 설명. 시간인데 어떤 시간이야? 자, whose 해서 어떻게?
무엇 무엇을
가지,
선생님이 앞에 whose가 나오면 해석 항상 어떻게 하라 했어? 이거 일종의 뭐야? 형용사라고 얘기했잖아, 저번에도. 그럼 앞에 있는 명사에다가 의자 붙이면 된다 그랬잖아.
가지,
어, 시간의 이빨이, 시간의 이빨이라고 표현한 거야.
시간에
시간의 이빨이 eat away.
뭐,
갉아먹는 거지, eat away 먹어가는 거니까. 그 밖의 모든 것을. 그쵸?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이빨이 그 밖의 모든 것을 갉아먹는 그런 시간도 왜 시간이 지나면 잊혀져 이렇게 하잖아. 어, 그러니까 그러한 진실이 뭐야, 이제 진실에 대해서는 그래도 힘이 없다고요.
없다.
어, 그러니까 진실은 언젠가 밝혀진다. 그런 말 많이 하잖아, 우리. 그치? 응. 그래서 우리 지금도 왜 그, 그 세월호 사건도 그 당시에 진실이 밝혀지지 않았잖아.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하자는 게 아니고 그때 그냥 다 묻혀버린 거야. 그냥. 어, 진실이 하나도 밝혀진 게 없어. 어. 그게 조금 조금 드러나고 있죠. 지금 벌써 몇 년이 지났어. 오 년째인가? 육 년째인가?
벌써 오 년이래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시간이 지났는데도 하나도 밝혀진 게 없어.
어머,
요번에 겨우 그 한 명 누가 이제 하나, 하나가 입건됐더라고. 한 명 그 위에 있는. 예전에는 이제까지 뭐 하다가. 그렇잖아. 이제까지 뭐 하다가, 이제까지 숨기려고만 하다가. 근데 이게 그냥, 그냥 배가 고- 그 빠진 게 아니란 말이야. 이 사건 자체가. 그렇잖아. 뭔가 이게 이걸 갖다 은폐하려는 시도가 엄청나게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씨씨티비도 없어. 다 삭제해버렸어. 왜? 아니, 배에 있는 씨씨티비 왜 삭제해? 이상하지 않니? 걔네가 뭐 하는 거 그것도 다 삭제해버리고. 음, 은폐하려고 뭔가 한 거지. 자, 그런 얘기였고요. 자, 그 다음에 the mind curing. curing은 뭐야?
치료?
치유.
자, 뭐를 치료하는 거?
정신.
정신을
어, 정신, 마음을 치료하는 것이 퍼스트 스텝.
한번 단계이다.
어, 첫 번째 단계인데, 자, curing illness.
음, 영,
illness가 뭐야?
질병.
어, 질병을 치료하는 첫 번째 단계이고요. 자, 그러한 것은 어, healing principle 뭐다?
치료하는
어, 원칙.
치료의 원칙이요.
그쵸? 어. 자, 그 치료하는 원칙이 뭐, 뭐, 뭐로서 언급된? 어디에서 언급된?
동의
어, 동의보감에서 언급된, 어, 말아야지.
동의보감?
어, 동의보감이야.
동의보감이요?
어, 동의보감에서 언급된 그런 어, 힐링의 원칙입니다. 요건 이제 앞문장 전체를 받는 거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얘도 앞에 중요한 말은 다 나왔어. 어, 마음을 치료하는 게 질병을 치료하는 첫 번째 단계야. 다 나왔다. 이것만 들어도 우리 알고 있어. 그치? 그런데 부가적으로 요게, 요걸 집어넣은 거지. 그러니까. 음. 자, 그 다음에 또 I've always had a great. 자, 뭐야? 항상 had.
가져오고 가져오다.
가져왔지. 뭐를요? Great many worries. 어, 많은 걱정거리를 가져왔는데, 자, most of which.
나는
그중 대부분은
그쵸. 그 중에 대부분은요, was silly.
어디서
어리석은 거야. 그렇지. 근데 여기서 잠깐 보면, 자, 우리 여기도 이제 이런 게 시험에 학교 이제 너희 잘 나오는 거였잖아. Most of which. 그러면은 which는 뭐야? 이런 걱정들을 받는 거죠. 그쵸? 걱정들 중에 뭐야? 대부분이지.
대부분.
어, 대부분이 어, 어리석다. 이렇게. 어. 자, 그 다음에 얘는, 얘도 비슷한데 봐봐. 자, 매니저가 set out. 자, 이러한 문, 이러한 문제들을 자, 해결을 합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그러면은, 자, 이것도 one of which, one of which, 뭐야?
그중 하나는
그쵸. 그러한 그 해결책들 중에 뭐야? 하나지. 해결책도 요거, 요거 설명하는 말이지. 그러니까 얘는, 얘는, 얘는 요거야. 그러니까. 그치? 해결책들 중에 하나는 was considered. 여겨진 거지. 어떻다고 여겨지니? Most attractive. 가장
효과적인
어, 매력적이다. 효, 뭐 매력적인 걸로 여겨지는 누구한테? 모든 사람들에 의해서 매력적이라고 여겨지는 것입니다. 해결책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됐니? 어, 자, 그래서 음, 얘도 마찬가지. 이거 이제 어, 앞에 있는 이거니까 얘도 일종의 이렇게 해서 and 쓰고 우리 많이 했지. and 쓰고 자, 어떻게 써도 된다고요? Most of them 써도 되지 이렇게. 그치? 어, 얘도 마찬가지지. One of and 쓴 다음에 one of them 써도 되지. 근데 이럴 때는 접속사랑 대명사 쓰면 일종의 하나의 관계 대명사로 바꿀 수가 있는 거잖아. 됐어요? 요거 어, 기억나죠? 어, 자, 그 다음에 solar system. 자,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빼야 돼? 여기까지 빼자. 자, 태양계는 was formed. Was formed. 여기까지 먼저, 여기서 먼저.
형성됐다.
형성되어졌는데 approximately. Approximately 뭐야?
대략
화살이.
그 대략.
그죠?
어, 대략. 자, four point five billion years ago니까 사백오십억 년 전에 형,
사십오억 년
사십오억 년이요.
어, 사십오억 년 전에, 사십오억 년 전에 어, 대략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거는 자, 행성, 뭐와 같은?
주어 와 행성
아이, 아,
자, 화성과 같은 그런 행성이 뭐에 있는?
화성.
속해 있는, 어, 속해 있는 그러한 태양계 시스템이 형성이 되어졌답니다. 근데 여기서 앞에 이제 전치사, 요것도 컴마 찍고 to which가 나왔잖아. 그럼 원래 이 문장은 우리가 왜, 우리 저번에 다, 단어할 때 어디 어디에 속하다라고 하면 뭐니? belong? belong?
응.
to. 항상 belong 다음에 to가 나오면 어디 어디에 것이다. 뭐뭐에 속하다가 belong to거든요. 그럼 원래 여기 belong to로 써도 돼. 여기다가. 여기다가 belong to 쓰고 그냥 which만 써도 상관은 없는 거겠지. to가 나오면. 근데 이 to which가 앞으로 간 거야. 그러니까. 그치? 그래서 이것도 부가적인 설명이 되는 거지. 그치? 응. 자, 그래서 얘네들은 문장 전체를 보면 어, 추가적인 설명을 하는 뭐다? 부사로 쓰였다. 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관계대명사랑 좀 다르다. 어, 그 정도 알면 되는 거겠죠. 자.